저는 세 아이를 가진 자영업자고요. 어, 장사를 하면서 제가 원하는 모든 경제력은 다 가졌거든요. 근데 하루하루를 살면서 되게 허무함이 아, 행복했는데 그냥 계속 이렇게 사는 삶이 너무 지루했거든요. 그렇게 어, 유사나를 하게 됐고, 사실은 유사나에서 얼마를 번다, 골드가 얼마를 번다는 게 저한테는 전혀 자극이 되지 않았어요. 음, 일 년 오 개월이 됐고요. 어, 유사나 시작한 지 어, 그 사이에 저는 제가 살아왔던 삶보다 더 많은 인격적인 성장을 했습니다. 어, 그 성장 속에서 아, 이게 내가 행복한 거구나, 이거를 제가 요즘 깨닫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좀 아가씨냐는 소리도 좀 많이 들어요. 이런 회사를 만들어주신 창립자분들께, 창립자분께 감사하고요. 아, 그래서 항상 제가 난 너무 멋있는 삶을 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제 스스로가 멋있는 사람이 될 줄 알았는데 어, 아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다단계인 유사나를 하면서 이렇게 내 스스로가 멋있다고 <laughs> 생각할 줄은 작년에 상상도 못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다 다른 목적과 다른 이유로 시작하게 될지라도 여기 유사나에서 성공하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. 너무 다양한 가치가 있다는 거, 그거 제가 요즘 느끼고 깨닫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께 다 감사하고 제가 태어난 것도 감사하고요. 어, 태초의 고조선 플랑크톤까지 다 감사합니다. 인스타지 화이팅!